사무엘하 22장은 시편 18편의 말씀과 99% 거의 동일합니다. 그래서 시편을 18편을 읽으셔도 다윗의 이 찬양시가 똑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를 통해서 22장을 통해서 다윗은 하나님께 찬양시를 이렇게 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 한 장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나의 인생길에서 체험하고 경험한 그 삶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찬양 이 편을 읽으면서 저도 곰곰이 생각해 봤어요. 과연 나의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나의 인생길에서 내가 고백할 수 있는, 내가 찬양할 수 있는 나의 하나님은 몇 절로 내가 표현할 수가 있을까? 고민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나의 인생길을 그렇게 돌아봐도 하나님을 이렇게 뜨겁게 찬양하고 나의 삶의 체험을 통한 하나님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러한 구절이 많이 생각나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오늘 다윗의 이 51절까지의 이 고백을 우리가 들어보면 다윗은 철저하게 하나님과 밀접한 관계를 맺는 인생길을 살고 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도 그 인생길을 걸어가고 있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20절까지 말씀을 읽어보았지만 돌아가셔서 51절까지 다 읽어보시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러한 찬양을 나타내게 할 수 있을까? 어찌 보면 우리의 인생은 참 굴곡진 인생 길입니다. 늘 평안과 기쁨이 넘칠 수 있는 그런 길만이 아니죠. 때로는 슬픔이 있고, 때로는 아픔이 있고, 때로는 눈물이 있고, 때로는 웃음이 있고, 기쁨이 있는 그러한 어찌 보면 굴곡이 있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은 이 고난 중에서 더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을 수 있는, 또 그것도 또한 은혜라고 우리가 부를 수 있는 일이고, 또 우리가 많은 자녀들을 바라보며 또 부를 바라보며 강건함을 바라보며 그 안에서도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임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셔야 됩니다. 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쁨과 평안 또 은혜와 감사의 삶을 허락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때로는 하나님께 우리가 물음표를 던질 때도 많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도 있고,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러한 일을 주시는가에 대한 그 해결점을 찾지 못해서 하나님과 붙들고 씨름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다윗은 그의 많은 인생의 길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22장 1절에 보시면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8편에 보시면 거기 위에 상단부에서도 동일하게 이렇게 말씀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우리의 인생길에 승리를 안겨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모든 원수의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사울의 손에서 건져내 주신 하나님, 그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윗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우리의 인생길에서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는 그분은 누구이십니까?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린 때론 우리의 인생길에 내가 주인공이 되어서 때로는 하나님의 간섭과 하나님이 주시는 인도하심을 외면하고 못 들은 척하면서 내가 세운 뜻과 내 계획에 쫓아서 바삐 걸어갈 때가 있어요. 후에야 나중에 하나님의 간섭을 통해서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구나 나중에 깨닫기도 하지만 우리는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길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살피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다윗의 인생을 우리가 살펴보았지만 이제 마지막 후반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다윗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인생의 마지막 끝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고백할까? 하나님에 대해서 나의 인생길에서 전반적인 나의 인생에서 하나님은 어떠한 일을 나를 통해서 일하셨고 또 어떤 것을 기대하셨고 이루어 나가셨는가 라고 하는 그 기대감을 오늘 다윗의 이 찬양을 통해서 우리도 함께 같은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비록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이 이 세상에 태어나고 또 후에 마지막 인생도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는 그러한 인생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의 마지막 인생 길이지만, 하나님 우리가 이 생명을 다하는 동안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고자 하는 그 분명한 목표와 또 목적이 있을 줄 압니다. 그리고 우리 동남교회를 통해서 각 지체 되신 우리 성도님들을 부르시고 이곳에까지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일하시고자 하는 그 모든 뜻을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통해서 나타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후반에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고백 속에서 나는 동남교회에서 내 인생에서 마지막 순간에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무슨 일을 하셨고 어떠한 일을 하셨고 때로는 어려운 연단도 주셨지만 나는 그 고난의 길을 잘 이겨냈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길을 걸어간 그 마지막 인생의 고백이 우리 교회 안에서 넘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윗은 2절에 보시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다윗의 고백을 보면 우리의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 너의 하나님 이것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철저하게 내 인생 가운데 경험하고 있는가, 철저하게 나의 인생에 하나님이 얼마나 간섭하시는가, 디테일하게 나를 붙들고 계신가를 이 고백을 통해서 나타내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표현할 때 다른 사람들을 보고 평가를 하죠. 다른 사람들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아, 저분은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인도하시는 삶을 살아가고 있구나. 거기에 초점을 맞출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 라는 것을 생각해 두시고 나아갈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라요. 오늘 다윗은 그의 인생에 걸어갈 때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생명의 위협이 있었고 때로는 자신의 가족들 또 부인들, 자녀들에 대한 위협, 생명의 위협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가까운 사람이 나를 위협하고 생명을 해하려고 하는 그러한 모순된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었던 것이 바로 다윗의 인생이었습니다. 그 모든 위협으로부터, 생명의 해함으로부터 나를 지켜내시는 분이 누구신지를 다윗은 그의 삶을 통해서 돌아보니 하나님밖에 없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도 나중에 우리의 인생을 쭉 돌아보면, 그리고 어떠한 일을 끝내고 나서 마치고 나서 그 일을 이렇게 돌아보면 아, 하나님이 하셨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어요. 아, 내가 한 게 아니구나. 내가 아둥바둥 고민하고 걱정하고 이것저것 다 하려고 모든 수단을 다 써봐도 후에 보니 이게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때가 있어요. 그것이 바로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이러한 어려움과 나를 죽이고자 하는 그런 환경 속에서 정말 이 목동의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 정말 편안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을 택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다윗을 부르시고 기름을 부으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기까지 얼마나 그의 인생 가운데 죽음의 고비도 많았고 많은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의 삶이 아니었겠습니까?
편안한 궁정에서 살아야 될 그 인생이 굴 속에서만 살아야 됐고, 그리고 사랑받아야 될 사위의 삶 속에서 어찌 보면 왕자를 다음에 이을 왕의 그 자리에서 가장 도망자의 낮은 삶을 살아가고 있었던 것이 바로 다윗 아니겠어요? 그러한 낮고 천하고 비굴한 인생의 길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탓할 그의 입술이 오히려 오늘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의 모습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을 통해서 그는 오늘 그의 인생의 삶을 쭉 돌아보니 한 절도 빠짐없이 손댈 필요가 없이 이 모든 구절을 시편 18편에 그대로 기록할 수 있도록 다윗은 한 구절도 빼놓지 않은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 정말 이 한 절 한 절이 그의 인생에 얼마나 구구절절, 얼마나 자기의 인생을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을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보면 우리 권사님, 이영희 권사님도 시를 쓰시고 또 함축적 의미로 어떤 것을 표현하고 나타내는 데 있어서 많은 고민을 하시고 그 뜻을 함축적으로 뿜어내기까지 그 한 글자를 만들어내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작업인지 모릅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의 그 인생, 그 긴 인생을 오늘 이 22장이라고 하는 이 한 장을 통해서 그의 인생을 나타내고 또 감사하고 찬양하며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나타내는데 그것이 얼마나 그 인생에 묻어있고 하나님에 관해서 얼마나 많은 것을 깨닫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에 관하여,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관하여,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간섭하시고 일하시는가에 관하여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에 대하여 표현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얼마나 우리의 삶을 통해서 고백할 수가 있겠어요? 오늘 집에 가셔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를 한번 글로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지 오늘 다윗의 고백처럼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이 반석은 그냥 평평한 돌이라는 뜻도 있지만 흔들리지 않는 바위를 뜻합니다. 평평한 그 위에 집을 세울 수 있을 정도의 평평하고 반듯한 돌을 의미해요. 즉 흔들리지 않는 돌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믿음을 어디에 세우시길 원하십니까? 반석 위에 세우시길 원하지 않습니까? 흔들리지 않고 변함없는 그곳에 믿음을 세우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한 하나님이 반석이신 하나님이라고 다윗은 표현하고 있습니다.
많은 것은 흔들리죠. 그리고 변합니다. 그리고 무너지고 쓰러집니다. 세상 것은 영원한 것처럼 바라보고 우리가 의지할 것처럼 보여지지만, 겉은 화려하고 정말 영원한 것처럼 보여지지만, 나에게 좋은 것을 공급해 줄 것처럼 보여지지만, 후에 시간이 지나면 다 낡아지고 퇴색되어지고 무너져 버리는 것이 세상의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주시는 반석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이 교회, 오늘 다윗을 통해서 다윗의 왕조를 끝까지 이어나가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길에 세워진 바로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원하신 약속을 이루어 나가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변치 않는, 흔들리지 않는 세워지는 하나님의 이 교회, 이 교회가 바로 이 반석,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나타나는 곳, 바로 우리가 있는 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을 믿고 고백하는 성도들의 모인 이곳이 바로 하나님이 임재하는 교회라고 하는 곳입니다. 오늘 다윗은 하나님을 나의 반석으로 제일 먼저 표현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변하고 흔들리지만 변치 않으시는 하나님, 그 언약을 신실하게 행하시는 약속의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는 다윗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요. 우리가 다윗의 인생을 쭉 살펴보았지만 그는 늘 생명의 위협을 받고 쫓김을 당하는 그의 인생의 삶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가장 부르짖고 표현할 때는 내 인생을 돌아볼 때라는 것 아니겠어요? 내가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다윗에게는 하나님은 나의 생명의 구원자이시고 나를 지키시는 자시고 나를 보존케 하여 주시는 정말로 나의 요새시고 나를 건져 주시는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하나님, 어찌 보면 이 말 자체가 잘못된 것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에게 나타나시는 하나님은 어떠한 하나님이십니까? 지금 내가 어떠한 부분에서 하나님을 찾는 것에 갈급하고 궁핍하신가요? 나의 건강이십니까? 아니면 나의 생명, 때로는 나의 물질, 아니면 나의 가족, 이 모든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은 우리의 가장 연약한 곳을 들여다보고 계십니다. 그 연약한 곳을 우리는 때로는 부끄러워 숨기기도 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끄집어 내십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럼 우리는 의외로 나는 건강하고 나는 굉장히 지혜가 있고 똑똑한 사람으로 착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나를 의지하고 내 생각 중심으로 살아가고자 하는 내 중심적인 사고가 내 인생에 굉장히 그 중심을 잡고 있는 모습을 볼 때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을 발견해서 그 연약함 안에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길 원하고 계세요. 건강이 연약하십니까? 또 어떤 삶의 물질의 연약함을 갖고 계십니까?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원하시는가를 먼저 찾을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라요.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일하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나의 연약하고 미약한 목동과 같은 연약한 자리였지만 하나님이 붙들고 쓰실 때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내 인생의 변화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것인가를 다윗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지금 내가 연약하고 아무 힘도 없고 병들고 아무런 역할도 감당할 수 없는 교회의 지체의 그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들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무엇을 일하길 원하실까? 그 기도의 간구를 먼저 하나님께 드리다 보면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응답을 우리에게 각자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그냥 이 자리를 채우고 메꾸는 그냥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그 쓰임을 통해서 변화가 나타나는 인생의 길에서 다윗과 같은 이러한 찬양의 감사의 고백이 우리의 삶에 넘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장에 보시면 5장부터 7절까지는 다윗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죠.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은 이 사망의 물결, 그리고 이 불의 창수, 물에 넘치는 이 홍수, 이러한 것들이 나에게 닥쳐올 때, 그리고 또 스올의 줄, 이 지옥과 같은 이 죽음과 같은 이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나를 옥죄어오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이러한 환난 중에서 무엇을 했어요? 여호와께 아뢰며라고 했습니다. 7절에 하나님께 아뢰었다 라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하였다. 하나님께 간구하였다. 나를 죽이고자 하는 어떤 환난 속, 이러한 어려웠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다윗이 놓지 않은 하나의 끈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는 것이에요. 어떠한 우리의 인생길에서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놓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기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께 우리가 울부짖는 것, 그것을 다윗은 놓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어려움 속, 환난 속에서도 그는 하나님께 아뢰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하나님은 우리의 미약한 음성이지만 들으십니다. 우리가 죽음 가운데 병약하여서 정말 말 한마디도 내뱉지 못하는 그러한 짧은 호흡 가운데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음성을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의 음성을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나의 부르짖음이 그의 귀에 들렸도다. 오늘 우리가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하고 또 기도의 응답을 얼마나 자주 받는지 모르지만, 먼저 기도의 응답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뭘 해야 돼요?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께 나아가셔야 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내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을 하나님께 내어놓고 찾아가서 부르짖으셔야 돼요. 그럴 때 하나님의 귀가 우리를 향해서 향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르짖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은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찌 우리의 응답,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길을 변화시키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기다리고 계세요. 지금도 우리가 부르짖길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부르짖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내 가족을 위해서, 내 형제를 위해서, 나의 인생의 마지막 그 길을 위해서 우리가 부르짖어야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오늘날 우리의 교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이 지체가 얼마나 많은 적막감과 고요함이 있는지 몰라요. 새벽에도 울리지가 않습니다. 기도의 소리가 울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예배의 마지막 그 시간에도 우리의 울부짖음, 부르짖음이 너무나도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우리의 인생은 어찌 보면 간절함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꼭 붙들어야 되는 그 이유가 사라져 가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왜 이렇게 잠잠하고 우리의 입술은 적막감이 넘쳐야 되는 것입니까? 새벽에도 뜨거운 기도의 음성이 들리길 원합니다. 저도 새벽에 나오지만 그렇게 부르짖기가 쉽지가 않아요. 또 누군가 들을 것 같고 하나님과 은밀한 교통을 해야 하는 그 음성의 대화를 누군가 들을 것 같고 그 들음을 통해서 왠지 부끄러운 것 같고 그런 마음도 들지만 오늘 이 다윗의 이 고백처럼 우리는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연약함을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주신 이 은혜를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귀를 기울이시고 우리의 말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8절부터 20절까지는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신가를 다윗은 고백하고 있어요. 이에 땅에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리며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입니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름이여 그 불에 숯이 피었고 또 그가 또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에는 어두 캄캄하였도다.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둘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내가 하는 전쟁, 내가 하는 싸움 같지만 그 모든 것에 앞서 행하시는 하나님, 그 모든 전쟁의 승리를 이끌어내시고 모든 것에 능력을 나타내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바라보고 있는 것이에요. 내가 지금 열심을 내서 싸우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그 열심 앞에서 먼저 승리를 이끌어내시는 하나님을 다윗은 그의 인생에서 너무나도 많은 경험을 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내가 한다고 해서 꼭 완전하게 이루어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셔야만 완전하게 이루어내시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승리를 보장하는 길입니다. 나를 의지하고 나아갔던 많은 왕들은 다 실패하고 패하였어요.
오직 다윗만큼은 전쟁에 패함이 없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이뤄내시는 승리를 맛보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맛본다는 표현도 좀 그렇지만 하나님의 승리를 맛보고 하나님께서 간섭하시는 인생의 역사를 우리의 삶의 체험을 통해서 맛을 보면, 또 그 기도의 맛을 보면 우리가 놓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오늘날 세대가 뭡니까? 배를 부르기 위한 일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맛을 내기 위해서, 입맛을 내기 위해서 맛집을 찾아가고 배를 불리기 위한 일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도 그 맛을 찾고 헤매이듯이 좋은 맛을 먹기 위해서 찾아서 어디든지 가는 모습을 살펴보면 우리의 진정한 맛을 찾기 위해서는 어디로 향해야 됩니까? 라는 거예요. 우리 인생길에 가장 좋은 맛을 내어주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 인생의 맛, 어느 중심에 살아야 될 그 인생의 중심이 어디에 있어야 되지만, 어디에 있어야지만 가장 좋은 맛을 내는 것인가? 하나님이 붙들어주는 인생의 삶을 살아갈 때 가장 좋은 인생의 맛을 낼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 지금 우리를 어찌 보면 맛보십니다. 때론 우리가 쓴맛을 낼 수도 있을 거예요. 하나님을 부정하고 외면하고 돌아설 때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길에서 떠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외면하는 삶을 살아가는 인생들도 있어요. 그러나 오늘 우리의 고백은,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감사의 대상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다윗과 같이 하나님은 어떠한 분인지를 너무나도 잘 깨닫고 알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체험해야지만 하나님을 제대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사람의 관계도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그냥 겉으로만 봐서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대화도 하고 때론 밥도 먹고 같이 모든 일을 해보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히 알아갈 수가 있죠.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간섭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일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승리의 길을 우리가 걸어가다 보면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이러한 고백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48절부터 50절 1절을 이렇게 읽어보면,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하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하시며 나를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며 나를 대적하는 자 위에 나를 높이시고 나를 강포한 자에게서 건지시는도다. 이러므로 여호와여, 내가 모든 민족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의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하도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이 복, 다윗의 후손 또 이방인에게까지 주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구원의 은혜인 줄 믿고 바라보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늘 원수들에게서 이끌어내시고 승리를 이끌어내 주시는 분, 바로 우리의 하나님, 그분만을 의지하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러한 찬양과 감사가 넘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